안녕하세요. 착한 밥상TV의 스타주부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즘같이 추울 때 생각나는 굴국밥을 통영 스타일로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굴국밥 육수부터 만들어 볼까요? 물 600ml를 준비해 주시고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황태가루를 한 스푼 넣고요. 멸치가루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멸치다시다도 3분의 1 스푼 정도 넣고요. 미원도 조금, 마지막에 굵은 소금으로 간을 해줄게요. 밥을 넣어서 끓여 먹기 때문에 간을 세게 잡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뚜껑을 열고 끓여주기만 하면 돼요. 오랜 시간 육수를 따로 내지 않아도 굴국밥 전문점 맛이 나는 육수 완성. 굴은 깨끗하게 씻어서 따로 두고요. 다른 재료들도 준비를 해볼까요? 대파를 써는데 대파 흰 부분은 이렇게 여러 번 갈라서 썰어주고요. 대파 초록 부분은 갈은 다음에 크게 썰어서 준비를 해줄게요. 마늘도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잘게 다져서 준비를 해주고요. 미리 물에 불려둔 미역이고요. 먹기 좋게 잘게 자를게요. 두부도 넣을 건데 네모 모양으로 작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도 한 개 준비를 할게요. 청양고추는 씨를 빼고 잘게 썰어주는데 매운 걸 싫어하시면 취향에 맞게 넣으시거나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조금 넣는 걸 추천해요. 뚝배기에 갓 지은 밥을 넣어주고요. 그 위에 미역, 두부도 올려주고요. 육수를 적당히 부어주시면 돼요. 불에 뚝배기 올리고요. 숟가락으로 쉬쉬 저어준 다음에 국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굴을 넣어줄게요. 잠깐 굴 효능 한번 알아볼까요? 빈혈 개선, 체중 관리, 피부 미용, 피로 회복, 그리고 성인병 예방, 뇌 건강, 스태미나 향상 등 너무 많은 굴. 바다의 우유라 불릴 만큼 우리 몸에 정말 좋은 굴, 요즘 제철이라서 맛도 좋고 영양분도 가득하니까 많이 드셔야 돼요. 알겠죠? 다진 마늘은 지금 넣어주고요. 이제 굴이 잘 익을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
대파도 넣어주고요. 대파 향이 퍼지게끔 한번 저어준 다음에 계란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계란을 넣고 노른자가 잘 익을 수 있도록 국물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제부터는 팔팔 한번 끓여주고 마무리할게요. 뚝배기 받침을 놓고 그 위에 팔팔 끓는 뚝배기를 올린 다음 후추 살짝 뿌려 마무리해주면 통영 굴국밥 완성! 육수를 오랜 시간 따로 끓이지 않고도 황태가루와 멸치가루로 맛을 내는 간단한 육수로 만드는 굴국밥. 굴국밥 전문점에 가지 말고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겨울철 건강에 좋은 굴로 만드는 통영 굴국밥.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그냥 나가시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착한 밥상TV의 스타주부였어요. 다음에 봐요.